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자, GRASS airdrop 최종 수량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premarket GRASS 현재 가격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irdrop 수량 최종 확인해 봅시다. 텔레그램 코인 아저씨 채널에 접속하시고요. GRASS airdrop 확인에 여기 클릭을 클릭해 줍니다. 자, 페이지에 접속하시고 이전에 지갑 연결했던 방식과 동일하죠. Check your eligibility에 Connect Wallet 클릭하시고 여러분들이 airdrop 참여하시던 지갑 연결해 줍니다. 자, 그리고 Check eligibility. 저는 474개를 받았습니다. 저번보다 약 100개 정도 더 추가로 받은 것 같습니다. GRASS의 premarket price 가격 알아보도록 하죠. 웨일즈 프로에서는 현재 1.18달러입니다. 그리고 쿠코인에서는 1.12달러, 그리고 비트겟에서는 1.12달러, 그리고 게이트.io에서는 1.185달러입니다. GRASS의 상장 일정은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올해 4분기 이내 12월 30일 이전에 상장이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GRASS와 유사한 디핀 프로젝트 놓치지 말고 꼭 하시기 바랍니다. GRADIENT, 그리고 DAWN, NodePay, PC에 설치하시고 무료 채굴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GRASS의 airdrop 수량 최종적으로 확인해 보시고 오늘 이후 클레임 공지가 있으면 별도 영상으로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